제한적 삶이에요. 제한적 삶. 그런데 허경영은 여러분한테 뭘 갖다 주러 왔어요? 영원적인 삶을 주러 왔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이런 제한적인 삶은 몸이 매일 썩어가고 있어. 여러분들 말로, 좋은 말로 늙어간다고 그러죠? 몸이 매일 상해가고 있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피가 썩어가고 있다고 보면 돼요. 이 피가 조금씩 썩어가면 장기가 약한 놈부터 썩어나가. 암이 걸리거나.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제한적 삶에 여러분들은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면 제한적 삶을 줘야 여러분들이 잘 몸부림치면서 도를 깨치려고 그러고 우주의 법칙을 깨치려고 그러고, 어? 자연의 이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계속 제한적 삶 속에 있다 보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영원적인 삶이 있다는 거 보이죠? 안 보이죠? 내가 천사를 넣어주거나 축복을 넣어주면 여러분들이 바뀌죠? 이걸 눈으로 보여준 자가 지구에 있었나? 내가 처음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한테 천사를 넣어주면 그 천사한테 친구 집 비밀번호, 현관문 열쇠, 친구의 주민번호, 친구의 통장 비밀번호 다 할 수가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 천사가 가짜야? 내 완전 천사는 지금 여러분한테 1억을 받지만 내가 완전 천사 나중에 재벌들한테 얼마 받겠어? 부르는 게 값이요. 저 유대인들 말이야, 저 미국의 월가에 이 individual business 하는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그거 완전 천사 주면 그 사람 땡 잡아. 알파고 저리 가라야. 인간의 알파고는 실수를 많이 해. 근데 알파고 탁 친 다음에 허경영의 천사한테, 완전 천사한테 탁 물으면 그냥 오차가 없어. 좋아 안 좋아? 이렇게 individual business를 할 때 우리 대한민국이 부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야. 맞아, 맞아요.